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도 했는데 이번엔 또 돌아왔어요.
맞아요. 저는 소연이 오빠인데 지금 치킨 먹고 있어요, 소연이. 그리고 오늘은 부모님 몰래 몰래 카메라 할 거예요. 조용히 해주세요. 그게 안 들켜요. 오늘은 바로 숨을 거예요. 지금 영상은 몰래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구독, 잠깐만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알람 설정도요.
알림 설정도요. 저는 아직도 치킨 먹습니다.
안녕.
숨어 있어야 돼요. 이거 갖고 숨을게요. 이거 갖고 숨어, 갖고 숨어. 저 숨을게요. 숨을게요. 숨자, 숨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소연아. 소연이 여기 베개처럼 이렇게 숨어있어. 그러면 들게요. 아니, 안에 들어가 있어. 뭐야, 이렇게 해도 안 돼. 저 자리가 엄청 좁거든요.
계속 보죠.
네, 소연이 여기 위에서 숨어있어. 저희가 숨어있거든요. 여기 있어요.
땀내.
조용히 해야 돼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가지고 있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